집 이제 애기 때문에 이거 다시 격리장으로 써야 될 것 같은데. 산들아, 응? 참치야, 산들아, 어? 둘이 사이좋게 여기 집 쓰고 있는데 어떡하냐? 아구, 참치, 참치, 산들아. 알았어. 아유, 문을 다시 달아야 될 수도 있을 것 같아. 응, 완전 뻗었어. 만두도. 아니, 안에 들어와서, 만두야, 에어컨 앞에서 쉬면 되지. 마당에도 나가고 싶은 거야? 요 앞에서 그래. 나 화장실 청소해야 되구만. 어휴, 쟤는 저기 아직도 저기 있어. 너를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다. 어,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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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우선 격리장에 있자. 응? 어, 알았어. 아휴, 참치 오빠가 네가 궁금한갑다. 참치야, 애기 궁금해? 응. 응, 어야, 먹어, 먹어. 아이고. 아유, 그것도 더 사야겠다. 몇 개 없는데. 어, 어구, 어구, 어구. 그냥 좋아, 그냥 좋아. 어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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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휴. 어야, 어야. 완전 개냥이네, 개냥이. 너 어떡하다 엄마 손을 놓친 거니? 응? 오구구구구구. 어야, 어야. 응? 다솜아. 아유. 응? 다솜이하고 아름이하고. 아름아, 네가 키워줄래, 애기? 아름아, 네가 애기 키워줄래? 응? 아름이가 그래도 애기라고. 다솜이도.
아꾸. 꼬리 세운 것 봐. <laughs> 니네 격리실 물려줬네 이제. 다솜이가 엄마인 줄 아나 봐. 아, 아름이가. 아름아. 아쿠, 우리 애기들. 아쿠. 아쿠, 아가야. 아가. 아가, 애기 사료 잘 먹었나? 응? 아가. 어디 갔어? 화장실 숨었나? 아가. 아가, 맘마. 맘마. 아, 화장실 있어. 숨었어. 맘마. 맘마, 맘마. 어제는 맘마라는 소리 그렇게 막 반응하더니. 아, 더워. 아, 더워. 아가야. 얘 이 더위에 이거 완전 찜통인데? 어? 아가, 어디 갔어? 너 쪄 죽어. 아가, 아이고. 어메메. 아가, <laughs> 너 왜 완전 어제하고 너무 다른데? 아꾸. 어구, 어구, 무서워. 왜 안에 들어가 있어? 왜? 어메, 이제 학질까지 하고. 너 이제 살맛 났구나? 너 어제는 막 무서워가지고 나한테 앵기더니. 아그. 이제는 살았다 이거야? 아이고. 아그. 아이고, 아이고, 이뻐. 아그, 이뻐라, 우리 애기. 어? 어제는 막 앵기고 그러더니, 이리 와봐. 응, 우리 조금 친해지자. 이리 나와봐. 또 여자인가 남자인가 봐야 돼. 이름도 줘야 되는데. 아. 아. 공이랑 이거 놔뒀는데. 여자인가 남자인가 좀 보자. 아유. 어? 여자인가 남자인가 보자.
아우 더워. 어? 이거 엄마 이거 장난감도 줬는데. 응? 이거 봐, 이거 봐. 와, 이거 장난감 이거 되게 조그만 장난감인데 이거 진짜 작다. 내 여잔가 남잔가 좀 보자. 아, 선생님이 너 헷갈리다고 그런 것 같은데. 보자. 보자. 여잔가 남잔가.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아가야. 아가. 아구. 이제 현실 감각이 오나봐. 이제 무섭대. 아이고, 아이고, 무서워. 이제 현실 감각이 왔어? 응? 응? 이불 속 안에만 들어가 있지 말고. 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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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구. 이거 이제 무서워. 이제 <laughs> 어떡해. 아가야. 아가. 아가야. 응? 응? 참치 오빠가 너 구경하고 싶은가 보다. 너 여자겠지? 네가 설마 남자는 아니겠지? 너 이름을 아직 못 지었는데. 응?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어? 네가 좀 손 좀 타고 그래야지 입안길이 오를 수 있는데. 아가. 응? 아그. 부장하게 생겨가지고. 응? 갑자기 요조숙녀가 됐어. 우리 애기 갑자기 요조숙녀가 됐어요. 좀 시간이 필요해? 내가 네 눈높이를 맞춰줘야겠다. 아구, 아구. 아이고 예뻐. 아유, 그래도 눈인사는 하네. 아구. 응? 이제 현실 감각이 왔어? 응? 어저께 그렇게 그냥 울고불고 난리더만. 너 에어컨 바람 너한테 추울려나? 응? 어제 여기 한낮 기온이 40도까지 올라갔어. 너 지금 그 떼약볕에 진짜. 어디서 온 거야 도대체? 응? 어디서 차 타고 온 거야? 어우, 얘 박스 소리 놀랬어 지금. 어머머머.
놀래?
놀래.
좀 이렇게 무슨
<laughs> 너 자동차 안에서 별별 소리 다 들었을 텐데. 아구. 알았어. 응. 놀래, 놀래, 놀래. 박스 소리 안에도 놀래네. 아, 그래서 아까 전에 집 안에 들어가 있었나 보다. 나 청소활동, 청소기 돌릴 동안 무서워가지고.
놀랬지.
그래. 우리 청소기 소리는 아주 초강력 소리야.
맨날 참치도 무서워.
응. 응. 얘는 지금 여기에도 다 빠져나가. 아까 전에 여기 지금 빠져나가갖고 얘는 지금 이게 의미가 없어. 얘가 지금 빠져나가겠다 마음먹으면 다 빠져나가서 큰일 났어. 이게 의미가 없어. 여기다 지금 다시 한번 막 대긴 했는데. 어떡하냐. 너 뭐 사무실로 솔직히 빠져나가진 않겠지? 애기야, 빠져나가지 않겠지? 응? 알았지? 아구, 너 학진하네. 응?
하신 거야?
어. 어. 그래, 이렇게 있어. 어. 응. 어야, 우리 애기. 응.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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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이제 마음이 조금 편해졌나 보네. 응? 이제 마음이 조금 편해졌어? 응? 응. 응? 어야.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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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응, 응. 아이고. 얼굴은 꽤 째째째하네, 아직은. 응, 괜찮아. 응. 아름이가 아까 우니까 얘가 막 소리 봤다. 아름이가 봤어. 어머머머. 어머. 아름이 학질해.
아름이?
어.
아름이가?
아름이가 학질했어. <laughs> 아이고.
알아. 아줌마가 학질하고 가네. 아이고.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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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애기 상처받았어. 우리 애기 상처받았어. 상처받았죠? <laughs> 어떡해. 엄마인 줄 알고. 이래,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이래. 우리 애기 상처받았어. 괜찮아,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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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맘마. 아야. 아휴, 첫날하고 너무 달라졌네, 애기. 아야, 맘마 먹어. 담요 가져온 게 없어서 잠깐 여기 옷 속에 넣어놨어. 아, 아이고.
담요 줘?
아, 아니야. 아, 너무 웃긴다. 내 옷 속에 들어가 있어. 응? 아이, 귀여워 죽겠네. 아이, 귀여워 죽겠네. 응? 왜 이렇게 무서워해? 아유, 큰일 났네. 입양 가야 되는데. 응? 애기야, 너 입양길에 올라야 돼. 나는 지금 애기가 많아. 응? 이렇게 이뻐갖고. 네. 성묘한테도 관심이 많은데. 예. 원이가 우니까 대답해. 얘 그냥 누가 부르기만 하면 대답하나 봐. 응. 너 엄마 찾는구나, 진짜. 그때 내가 맘마 이 소리도 자기 부르는 소리인 줄 알았나 봐.
그냥 다 대답하는구나.
애기한테 들어가 볼까? 참치! 참치야! 참치! 이리 와. 응? 참치. 네가 어쩔 수 없이 들어가야겠다. 애기가 이거 너무 심하게 안 나온다. 우리 참치가 등장해야겠어. 그래, 아름이 왔다. 여기 아름이 엄마 왔다. 일로 와봐. 또 아름이 엄마 보고 싶어 했잖아. 아름아. 애기, 애기, 애기. 애기, 아름이. 이제 괜찮아? <laughs> 너무 귀엽다. 너무 귀여워.